안녕하세요. 임장을 대신하는 우리 임대리입니다. 저는 오늘 다음 주 청약 공고 예정인 과천 위버필드를 다녀왔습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준공된 신축 아파트이며 총 이천백이십팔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또한 지하철 사 호선 정부과천 청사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임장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장점은 단지 안에 꽃과 나무가 굉장히 많고 잘 관리가 되어 있어 하나의 공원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중간중간 위치한 쉼터에는 많은 거주자들이 주말에 여유를 즐기고 있었으며 놀이터에는 많은 아이들이 즐겁게 놀고 있었습니다. 아파트 주변으로는 마트와 학원, 병원, 카페와 같은 생활 편의시설이 모두 갖춰져 있으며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길을 한 번만 건너면 도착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위치적으로도 강남과 판교와 가까이 위치해 있고 주변 지역으로 지티엑스-C와 월판선 호재도 있어 직장이 많은 지역과의 교통 인프라도 더욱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열여섯 개의 동과 다섯 개의 동이 왕복 사 차선 도로로 나뉘어져 있으며 두 단지의 내부 시설의 차이가 있으니 영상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청약으로 나오는 동은 이십구 일에 확인 가능하며 열여섯 개 동이 있는 청약 가구가 경쟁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표는 과천시 기준으로 사전 입지를 분석한 것으로 과천시 인구는 대략 칠만 팔천 명이고 종사자 수는 약 삼만 사천 명입니다. 과천시내 중학교는 두 곳이 있으며 문원중학교의 학업성취도는 팔십팔 점 육 퍼센트, 과천중학교는 팔십칠 퍼센트입니다. 과천시내 백화점은 없으며 대형마트인 이마트가 한 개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천시 적정 수요는 연간 약 삼백구십 가구이며 내년과 내후년에는 적정 수요의 세 배 이상으로 공급이 많은 상황입니다. 이번 임장 루트는 여기서 시작해서 아파트 외부 주변을 크게 한 바퀴 돈 후에 내부 단지 구석구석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네, 저희는 여기 과천 위버필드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그럼 외부 임장 먼저 시작하고 내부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쪽은 처음 와봐. 어, 근데 일단 이 상가에는 부동산이랑 서재, 그리고 공인중개사랑 떡볶이집, 어, 횟집이 있네. 네, 배달 전문이다. 어, 밀키트집도 있고요. 그리고 이 반대도 상가가 크게 있어요. 그래서 이쪽은 뭐 병원도 있고 학원들도 좀 있고 미용실, 그치? 할인마트, 학원이랑 병원이 많다.
같이 이용할 수 있겠네.
그러니까 이 맞은편에 어, 여기는 그래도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편이다. 바로 앞에. 이 맞은편 아파트는 래미안 아파트. 래미안 슈로.
슈르.
아, 슈르. <laughs> 죄송합니다.
르르르르.
어, 여기는 조경이 확실히 잘 되어 있네.
오, 되게
그러니까.
오, 여기 농구장 있네. 일단 외부부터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초록초록하다 여기는. 거기에다가 오늘 날씨도 파래가지고. 그러니까 아, 날씨도 파랗대. 하늘도 파래가지고.
찍으려고 그런 거 아닌데.
오, 너무 이쁘네요. 오, 이쪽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 길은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오, 여기는 이제 옆쪽 길인데요. 이런 식으로 보안문은 없지만 이렇게 이쁘게 나무들과 꽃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일단 외부부터 돌고 안쪽 임장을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주변이 다 같이 재건축이 돼서 그런지 정말 계획도시처럼 엄청 이쁘게 잘 꾸며져 있어요. 그리고 이 왼쪽에는 과천교회가 있고요.
네네, 막 돌아다니고.
이쪽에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또 다른 상가가 있네요. 여기에는 동물병원이랑 편의점, 약국, 뭐 김가네 이런 것들이 있고, 이 층에는 태권도 학원이랑 이제 내과, 의원 있고 부동산이랑 미용실이 있습니다. 오. 네, 요 맞은편에는 래미안 슈르 정문이 있고요. 오. 지금 여기도 이제 또 다른 입구인데요. 그러니까 뭔가 보안문으로 이렇게 막혀 있진 않아. 그치? 다 뚫려 있는데. 아, 근데 진짜 조경이 너무 좋아. 오, 빨간불이다.
아, 빨간불네?
그리고 음.
여기도 그냥 저처럼 되게 상가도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도 맞은편에 저 래미안 슈르 상가가 있는데 저쪽에도 학원들이 많다. 여기는.
음.
그치? 부동산이랑 학원.
여기도 여기 아파트가 문과 문을 이렇게 좀 같이 바로
그러니까 마주보고 있어. 아시죠? 그러니까 여기가 총 지금 이천백이십팔 세대? 그러니까 지금 저 길, 그러니까 저 길 건너까지도 지금 위버필드네.
이십일 동이라고 하니까.
크긴 크다 진짜. 오, 이쪽은 이런 식으로. 이야, 진짜. 그러니까 나무랑 꽃들을 너무 이쁘게 잘 심어놨어. <laughs> 살기는 진짜 좋아 보인다. 강남도 가깝고 서초에서 여기까지 차로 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가지고 저희가 왔을 때 안 막혀서 진짜 금방 왔어요. 그리고 이 대각선으로는 지금 우체국이 있습니다. 우체국 뒤로는 문원초등학교랑 문원중학교가 있습니다. 한번 건너볼까요? <laughs> 강아지가 신났네요, 신났네요. 여기도 지금 그 위버필드 아파트입니다.
와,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이뻐. 처음에는 경기도고, 물론 뭐 이제 강남이나 이제 판교나 뭐 여의도나 이런 쪽으로 가기가 쉬워서 금액이 비싼 줄 알았는데 살기도 너무 좋아 보인다. 물론 이제 그거 위치도 좋고 살기도 너무 좋고 이래서 거의 가격이 이렇게 형성된 것 같습니다. 음. 오, 자전거 타는 사람들도 많이 있네요. 네.
일단 이쪽으로 가서. 와, 진짜 크다. 확실히 이천 세대라서 크긴 크네. 그치?
응, 여기는 진짜 초록초록하다.
그러니까 저기 바로 뒤에 또 산이 있잖아.
응.
그래가지고 엄청 초록초록해. 그러니까 세대가 크다 보니까 문이 많아. 저 산은 무슨 산이지?
밖에 관악산이 보이나 봐.
아, 관악산일 수도 있겠다.
동네 안산이 관악산이 관악산이.
그치? 맞아.
아, 저게 그 동그라미 저게 그런 거 같은데?
그러니까 맞네.
맞지?
관악산 맞는 것 같다.
어.
그 예술의 전당에서도 관악산 금방 이렇게 올라올 수 있거든.
음, 음.
맞는 것 같아.
근데 저게 조용하다 진짜.
그러니까 진짜 너무너무 초록초록한 곳이야.
예쁘다.
그러니까 지금 안에는 안 거고, 아, 저기는 또 이마트라고, 어, 이마트가 있네.
오, 이마트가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봐.
그러니까 그러네. 지금 이쪽에는 이마트, 이게 찐 이마트인가? 그 큰?
네, 그런 거 같아요.
아, 큰 이마트야?
마트 이마트.
어, 근데 건물이 좀 옛날, 어, 옛날 건물이긴 한데.
예쁘다.
일단 우리는 이쪽으로 돌아야겠죠?
네. 어, 아까 우리 산반.
어디요?
혹시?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요 왼쪽 건물도 이거 위버필드 건물인데 여기는 부동산 진짜 많다.
응.
그치? 오, 콩콩 꽈배기. 야, 여기는 상가가 많아서 뭐 궁금하신 분들은 조금 천천히 영 점 오 배속으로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또 다른 교회네. 이쪽에는 교회가 많다. 여기는 은혜와 진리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 이 <clears throat> 왼쪽에 보이는 게 이백육 동인데 이백육 동 뒤로는 청사 앞 소공원이 있습니다. 거기가 아마 저희가 금방 지나갈 텐데. 어, 꽃들 봐봐.
오, 예쁘다. 색깔이 진짜 이렇게 이렇게
그니까.
아까 정부가 통사요.
응.
출구가 많아서 직진 그대로 계속 출구가 있네요.
아, 여기도? 그러니까. 와, 이거 완전 진짜 그러니까.
우와, 우와.
완전 초록초록 괜찮지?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조경을 막 꾸며놓긴 하는데 진짜 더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저기 앞에 보면은 지금 정부청사 육 번 출구가 보이고요. 저희는 이 소공원을 통해서 이제 외부 임장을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소공원도 이렇게 이쁘게 꾸며져 있는데, 근데 보면 아파트 아까 외부에서 본 내부 안도 이렇게 이쁘게 꾸며져 있어.
맞아. 얘는 아파트 안에 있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아, 여기서는 강아지들 데리고 산책해도 너무 좋아하겠다.
음. 그래서 막 실내에서 나와서 나는.
그치? 그러네. 그럼 벤치에 한 명씩 다들 앉아서 쉬고 계셔. 여기는 이제 바로 소공원으로 나올 수 있는 길이고요.
어, 이쪽이 이제 정부 과천 청사여서 보면은 뭐 다양한 기관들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앞에 보이시는 건 수자원 공사인데요.
그 뒤가 고등학교예요.
아, 고등학교야? 아, 여기 뒤쪽이?
저 이 수상 뒤에
아, 저게 고등학교야? 근데 이게 역광이라서 어, 지금 거의 안 보인다.
안 볼 수도 있고. 학교가 위치해 있어요.
야, 그러니까 여기 정부 청사 입구잖아.
우와.
여기가 지금.
오.
그래서 뭐 다, 기관들이 많을 거야, 아마 여기.
와.
오, 오늘 진짜 햇빛 쨍쨍하다. 지금부터 내부 임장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뜨든.
요즘
역시나 많은 꽃들이 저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소방차 전용 공간이고요. 한번 보면은 이렇게 약간 산책로처럼 잘 되어 있어.
어, 잘 돼 있다.
왼쪽에 재활용품장 있고요. 오, 배드민턴장이랑 어르신들 운동기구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자전거를 많이 타나 보다. 도로가 잘 되어 있어서.
음, 많이 단지가 넓다 보니까 골프카트가 보이네요.
그러네. 관리 아저씨들이.
관리, 어, 그런 거.
어, 오, 드디어 첫 번째 놀이터가. 오, 애들 진짜 많다. 지금 이 오른쪽이 우리가 아까 처음 외부 임장을 시작했던 그 입구입니다. 네, 입구고요. 와, 그러니까 애들 진짜 많다.
어, 많다.
노는 애들. <laughs> 그러네요.
컨셉이 여운가 봐요.
어린이 놀이터라고 간판이 있습니다. 최근에 지어가지고 확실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네. 여우의 집.
여기,
아이들이 굉장히, 오, 뺑뺑이 진짜 오랜만이다. 요즘 놀이터는 뺑뺑이가 좀 잘 없었는데, 그치? 어, 그 옆에 바로 과천시립 한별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와, 진짜 이거 안에 봐봐.
진짜 이거.
그리고 커서,
여기도 약간 쉼터 같은 거 있네요.
음, 그러네. 이쪽에 보면 이렇게 쉼터 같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단지 아니 거의 공원이다. 그리고 여기는 실버하우스.
쉼터.
여기도 진짜 어린이집 옆에 있네.
실버하우스는, 응. 붙어있지. 그게 공놀인가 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봐봐, 여기 진짜 여기가 뭐 아파트 단지 내라고 생각하겠어. 진짜 거의 그냥 공원이잖아.
꽃이 많았어, 것 같아.
그러니까. 오, 여기는 이제 분수. 그치?
음, 아, 머리 있네.
물이 이제 나올 것 같네.
떨어지네.
그러니까 봐봐, 너무 이뻐가지고 사람들이 다 엄청 나와 있어요.
여기도 씻고 있어. 좋다. 여기는 그늘도 있고.
와, 그러니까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어서 그늘도 많고.
오, 그게 좋네, 진짜.
어, 여기는 게스트하우스 and 북카페. 여기는 뭔가 팔 것 같다.
여기는 실제로, 그래, 그래.
그치?
맨날 공간만 주는 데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실제로 뭔가 커피도 팔.
응, 편해.
여기도 사람 많다. 이용하고.
여기, 여기 단지 분위기 좋다.
그러니까. 아, 여기는 진짜 하나의 마을 같다.
어, 그러네.
그러니까 와, 이거 봐봐. 너무 예쁘잖아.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다. 다들 나와서 좀 쉬고 있고.
그러니까
응.
하나의 진짜 공원 같아, 느낌이.
어? 원래 저렇게 단차가 있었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유모차 딱 가지고 나오셔서 이렇게.
이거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이제 분수 나온 것이고, 저기 아까 우리가 봤던 그 시립 어린이집 옆에 바로 어린이, 그러니까 아, 그치, 어린이 공, 어, 놀이터가 있습니다. 그러게 이걸로 한번 보면은 이백삼 동, 이백사 동이 왼쪽에 있고 스카이, 아, 스카이 라운지도 있네.
오.
북카페랑 게스트하우스가 있고, 아, 이쪽 앞쪽으로 이백구 동에서 이백십일 동으로 가야지 이제 피트니스 센터랑 골프 연습장이 있나 보다. 여기 위로 올라가면 아까 그 상가 있는 쪽이고, 응.
보고 있는 좀 나고 여기 분수도 있고 올라오고 그 조경을 여기도 잘.
아, 그러네. 이쪽도 물 나오겠다. 그러니까 이 계단 사이에 있는 저쪽에서 아마 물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흐를 것 같습니다.
여기도 약간 시설이 있어요.
응? 좀 가볼까요?
라이브러리 하고 조그맣게 나고.
그러네. 지금 여기가 이백십삼 동인데 이백십삼 동 일 층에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오, 지금 열려있네.
오.
그리고 지금 요게 어린이집 놀이터
<laughs>
이렇게 있고요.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확실히 작년 일월에 입주를 한 아파트라 그런지.
음. 근데 여태까지 내가 임장 다녔던 아파트 중에는 거의 최고로 꽃과 나무와 조경이 잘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야.
<laughs> 아, 맞아. 맞아.
이 정도로 잘 되어 있는 데는 못 본 것 같은데?
알록달록해가지고, 그치?
알록달록도 하고.
곳곳에 나무도 엄청 많고 회색이랑 초록색과 이 꽃색이 엄청 어우러졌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그냥 어디 뭔가 호수공원을 온 느낌. 지금 이쪽은 커뮤니티 센터 중에서도 어 그냥 탁구장.
예산. 어, 헬스장이 여기 또 있네요. 지금.
오, 지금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화면은 어, 못 보여드리는데,
예, 넓네요. 오, 골프클럽도 있네.
어, 여기는 지금 헬스장이랑 스크린 골프 이렇게 두 개의 아까 탁구장까지 그렇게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도 뭐 안에 다 있어가지고.
여기도 그런가 쉼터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오히려 저층도 좋을 것 같아, view가.
아, 그치.
근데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막 밖에 안이랑 밖에 이렇게 꾸며져 있으니까 여기는 진짜 저층 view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음.
오히려 그치.
그러니까 오히려 애매하게 중층보다는 한 저, 저층이라고 표현하기 그렇지만 일단 조금 낮은 층도 훨씬 더 view가 좋을 것 같아.
어. 그치.
음.
나무가 보이면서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나무들도 진짜 이렇게 색감을 다 다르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이뻐 진짜.
오, 그러네. 여기만 봐도. 나 여기도 한번 계신 거야?
그쵸?
근데 여기는 날씨가 그런 건 있긴 하겠지만 다니는 사람이 많다.
어, 진짜 많아. 어. 그러니까 이게 아파트 단지를 걷고 있다는 느낌보단 어디 공원 와서 <laughs> 걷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맞아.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산도 보이고.
그러니까 지금 저 뒤쪽은 산도 보이는 거잖아. 오른쪽도 이쪽 가서 오른쪽 가보자.
근데 지역이라는 그것 때문에 그런 거지.
야,
지역의 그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이쪽은 이런 식으로 있고요.
단지 안 좋아. 답답한 느낌이 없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또 어린이 놀이터가 있습니다.
단지 뭔가 이거 둘러싸인 느낌이 좀 그런 게 없고.
여기도 애들 많다.
아, 그리고 요즘 대세가 놀이터 소품 같은 게 있나 봐요.
귀여워. 아, 그 이렇게 뛰어가는 거?
맞아.
이렇게 뛰는 거 퐁퐁?
네. 여기는 완전
그러네.
인정하네.
귀엽게 잘 만들어놨네.
이게
아, 그리고 요 맞은편이 지금 아까 또 있었잖아. 이쪽을 어떻게 갈까? 일로 갈까요?
그럴까요? 여기도 꽃을 많이 심어놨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사이드 길인데, 어, 사이드 길인데도 이렇게 예쁘게 잘 꾸며놨습니다.
남길단 아니고, 그치?
여기까지가 아 이렇게 십칠 동부터
음, 지금 보면은 어, 저기 현위치가 지금 빨간색 동그라미 원에 있는 거고, 우리가 지금 이 왼쪽에 큰 단지를 둘러본 거고, 오른쪽에 있는 지금 이백십칠 동부터 이백이십일 동까지 이제 보러 갈 예정입니다.
아시죠? 고고! 저도 이렇게 막아놓는다고 이런 걸 막아놨나 보다.
음, 이제 오토바이 같은 거 이제 못 지나다니게끔. 아, 일로 가시죠. 아까 여기도 사실 이쁘게 꾸며놓은 거는 똑같아. 나무들도 많이 있고 꽃들도 많이 있고. 근데 뭔가 저쪽의 느낌이랑은 살짝 다르게. 근데 느낌이 다른 건 아니고 사실 좀 사람들이나 좀 이용하는 어, 좀 더 작으니까.
상대적으로 작으니까 여기가.
아, 여기 단차가 있나 보네. 이렇게.
음, 그런가 보다.
음.
여기 총 오 개동이 있는 거죠?
그치.
음.
이백십칠 동부터 이백이십일 동까지. 그러면은 커뮤니티 센터는 이쪽에 따로 있으려나? 한번 가봐야겠네.
어, 그러네요.
오, 이쪽에는 배드민턴장이랑 어르신들 운동기구가 있습니다. 여기도 거의 배속을 최소화해야겠다.
어, 이런 거를
그러니까, 그니까.
여기 산책하는 느낌이다. 공원.
그치.
어. 여기는 진짜
저 보이네. 아까 봤던 그 우체국 뒤쪽으로 저기 어, 문원초등학교 보이네.
학교, 초등학교.
그 옆에 바로 중학교도 있고.
음. 네, 여기 앞에 또 경찰서 아까 보였잖아요.
아, 경찰서 있었어?
네, 우체국 앞에.
어.
뭐 여러 가지는 다 있어.
아, 그러네. 저기 경찰서도 있네.
음.
아, 여기는 이렇게 단차가 살짝 있구나.
아, 그러네. 우리 이제 알죠, 이런 거. <laughs>
일단 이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려가자마자 바로 여기는 놀이터가 있네요. 오, 여기 놀이터는 훨씬 더 크다. 오, 바로 옆에 또 이렇게 쉼터가 있고.
엄마 아빠를 생각했구나.
음, 쉼터가 있어서 좋네. 저 위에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지?
아, 예, 왼쪽으로 가봐요. 그러니까 근데 다섯 개 동밖에 없어서 작긴 작다. 저기가 이제 끝이고, 여기 놀이터 하나 있고 중간에, 그리고 이쪽은 living facility. Living facility가 뭐지?
아니, 어디 있을까?
아, 여기는 그러니까 생각보다 공간이 넓은데 뭐 하는 데인지는 저희가 한번 인터넷으로 찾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아, 독서실.
독서실. 음.
독서실만 있나? 한번 한번 찾아봐야겠다. 어, 그리고 여기도 어, 여기 유치원 있네.
아.
Kindergarten 아닌가? 맞지?
음.
오, 여기는 이렇게 유치원이 있습니다. 유치원도 이 뭐야? 놀이터가 엄청 작네. 오, 너무 시원하다. 오, 시원해.
되게 여기는 상대적으로 오밀조밀하긴 하다.
그치?
같은 아파트여도.
그러네. 여기 끝이야 이제.
그러네.
우리 아까 여기 들어왔던 길이고, 이쪽이 이제 또 다른 입구입니다. 뭔가 여기 진짜 좀 작다, 작긴 이쪽이. 사실상 저기랑 느낌이 많이 다르다.
아까 여기 저 앞에서 본 그 유치원에 하던 이 건물이죠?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시립.
아, 여기 있네? 아, 여기도 어린이집이네.
네.
과천시립 부담 어린이집.
어린이집이네요. 아, 스테이션 뭔가요?
그러네요. 저기는 셔틀버스 왔다 갔다 하는 어, 느낌인 것 같아.
기다리고 이런 거. 아유, 맞아, 맞아.
그치? 저기도 이제 물 나오는 약간 그런 데겠지?
물고기.
뭔가.
어.
네. 그럼 이것으로, 어이구. 어, 아까 찍었지.
아, 아까 찍었지?
그럼 이것으로 임, 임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